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카사 light bulb 스위치 플러그에 대해서 어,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 년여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행과 모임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어, 그렇게 지내고 있었고요. 그렇지만 이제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어, 이제 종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위에 많은 분들 음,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여행과 또 해외여행, 또 국내 여행을 많이들 계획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분들이 보편적으로 하는 걱정이 집에 아무도 없으면 아, 혹시 도둑이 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하시더라도 어, 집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스위치를 어, 이용해서 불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켜고 끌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또 내가 직접 일일이 켜고 끄지 않더라도 프로그램을 짜서 열두 시에 불이 꺼졌다가 한 시에 불이 켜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프로그램을 어, 만들어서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일주일 내내 아니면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이렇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설명드리고 난 후에 install하는 과정도 제가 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라이트 볼입니다. 이 라이트 볼은 어, 정말 제일 간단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냥 전구 갈아 끼우는 것처럼 이 전구 따마만 어, 끼우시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install 하시면 언제 어디서나 끄고 켜고 또 일주일간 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어, 전구를 들어오게 할 수 있고 또 끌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전구를 설치한 후에 이렇게 라이트를 설치한 후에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켰다 끄는 방법입니다. 예, 이렇게 스위치를 눌러서 끄고 또 스위치를 눌러서 끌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손으로도 할 수 있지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내가 원하는 스케줄을 잡아서 켜고 끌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 벽에 이렇게 플러그를 꼽아서 벽에 플러그를 꽂고 그 다음에 전등을 어, 연결해서 어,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 웹, 어, 핸드폰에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어, 이렇게 켜고 또 끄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원하는 요일에 원하는 시간에 불이 들어왔다 나가게, 밤 열두 시 삼 분에 잠깐 들어왔다가 육 분에 꺼지고 한 시 십사 분에 켜졌다가 한 시 십오 분에 꺼지고, 이런 식으로 일주일 내내, 어, 야간 시간에 스케줄을, 어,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스위치는 아, 이런 벽에다가 스위치를 다는 방법입니다. 이 스위치를 이용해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껐다가 끄는 일반적인 스위치인데 그거를 빼버리고 어, 이런 스위치를 에, 다신 후에, 설치 후에 이렇게 웹을 이용해서 불을 켜고 또 불을 끄고 또 이 스케줄을 이용해서 불을 새벽에 잠깐 켜졌다가 또 꺼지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유형의, 어, 스위치입니다. 자, 제가 지금 garage에 가서 스위치를, 어, 내렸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왔죠? 그러면 자, 이렇게, 어, 풀어보시고 나면은요, 선이 네 가닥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내추럴 선을 똑바로 핀 다음에
내추럴 두 선 묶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벌려서 타이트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치기 전에는 전에 아, 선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었는지 사진을 한 장 찍어 두시면 나중에 혹시라도 백업할 때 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전기선 옆에 네모난 구멍 보이시죠? 아, 고기를 아, 드라이버로 아, 꾹 누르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꾹 누르시면서 선을 뽑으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자, 그러면 선, 지금 뺀 선 하나와 검정선 하나를 연결하겠습니다. 끝까지 타이트하게 묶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선을
마지막 이 선하고 어, 묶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르시면서 이렇게 빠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부러져 있었으니까 이거를 조금 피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를 같이 타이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가 됐습니다. 그러면 가서 전기 스위치를 올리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스위치를 올리고 왔는데요. 이거를 네, 이렇게 이게 작동이 꺼졌다 켜졌다가 되면 일단은 음, 성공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걸 백업하기 전에 전기를 다시 내리고 와서 백업을 하고 촬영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다시 내리고 왔고요. 여기에도 전기 스위치 표시가 없죠? 자, 등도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네, 괜찮습니다. 이게 귀찮더라도 스위치를 내리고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괜히 사고 나면 큰일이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아, 전기 스위치는 확실히 끄시고 하시는 게 아, 좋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아까 두 개가 아래쪽에 두, 이, 이 두 선이 같이 물려 있었는데 보통은 한 선만 물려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집에 어떤 배선 과정에서 이렇게 두 선이 꼭 들어와야 되니까 필요하니까 두 선을 여기다 연결시켜 놓은 건데 한 선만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안방 같은 경우는 한 선만 있는데 지금 여긴 열어보니까 두 선이 있네요. 그러니까 그거는 상황마다 또 다릅니다. 그리고 어, 이 스위치를 달 수 없는 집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오래된 집, 그 전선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은 오래된 집은 전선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하얀 선 하나, 까만 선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집도 많이 있고요. 또 까만 선만 들어있는 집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위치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먼저 열어보시고 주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열어보셔가지고 이렇게 나하고 이 선이, 어, 선, 선 가닥수가 맞는지 그걸 확인하시고 그리고 오다를 하시는 게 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이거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진 다 조인 다음에 완전히 꽉 잠그지 마시고 수평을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해서 이제 스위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일단 가서 아, 전원을 어, 스위치를 다 닫았고요. 이제 가서 전원을 올리. 자, 전원을 넣고 왔더니 꺼지고 켜지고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인터넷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모두 끝났으면 아, 핸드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카사 아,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 보이시는 것처럼 이 카사 아, 아이콘은 프로그램을 어디서 다운받냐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아, search 부분에서 카사라고 search를 하시면 이렇게 카사 스마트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기라고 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다 완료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뜹니다. 아, 이 아이콘을 아, 클릭하셔서 여기 맨 위에 오른쪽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밑에 device라고 나옵니다. 그럼 device를 클릭해서 지금 저희가 어, setup하고자 하는 것은 smart plug, smart plug, smart plug 중에서도 smart plug 어, 에이치에스 백 맨 위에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에 어, 플러그를 꼽으라고 나오죠. 그림으로. 저희 이미 꼽아져 있으니까 next. 그 다음에 blinking 하고 있냐고 문, 어, 물어보네요. 저기 벽에 blinking 하고 있습니다. 불빛이 노란 불빛, 핑, 노란 불빛과 그 다음에 빨간 불빛, 오렌지 불빛 두 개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 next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기에 연결할까요? 나오죠? 그러면 연결 누릅니다. 그러면 연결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아, 그 다음에 아, 내 인터넷을 연결을 하고요. 패스워드를 넣고 조인. 그런데 지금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있다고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인터넷을 다시 가, 가보게 되면은 조금 전에 T-Link, 어, T-Link를 잡았기 때문에 T-Link라고 나와요. 근데 여-, 거기에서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어, 인터넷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프로그램으로 다시 프로그램으로 돌아가셔서 어, I'm already connect, connect 맨 밑에 있죠? 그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device name을 쓰라고 되어 있는데 저거 저 기기의 이름을 room 그냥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R O M room 원, room 원으로 이름을 정한 다음에 next 누르시고 여기서 모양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또 사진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여기 위에 아, 이 모양을 선택하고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하면 아, congratulation 하고 이렇게 다 됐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맨 밑에 버튼 어, 한 번 더 눌러주면 여기 좀 전에 제가 룸 원으로 했던 이 아이콘이 형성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켜지나 안 켜지나 전등을 꽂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룸 원 스위치를 끄면 꺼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키면 켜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클릭을 해서 들어가게 들어가 보시면 여기 스케줄, 스케줄에 들어가셔서 스케줄이 지금 아무것도 없죠. 플러스 부분에 클릭하셔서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 날짜가 지금 다 선택이 되어 있어요. 필요 없는 날짜가 있으면, 요일이 있으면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칠 일을 다 하실 것 같으면 칠 일. 그 다음에 어, power on에 먼저 power on에 클릭을 하시고요. 바, 저녁 일곱 시에 어, 불이 켜지는 걸 원하시면 일곱 시, 그 다음에 일곱 시 정각, 그 다음에 피엠에 불이 켜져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맨 끝에 가셔서 save, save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열 시에 또 정, 이걸 끄고 싶다. 그러면 요 플러스에서 power off 확인하시고요. 어, 열한 시, 열한 시 사 분에 예를 들어서 꺼지고 싶, 꺼지는 것을 원한다. 그럼 이 상태에서 세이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곱 시에 켜졌다가 열한 시 사 분 피엠에 꺼지는 걸로 이렇게 스케줄을 잡을 수 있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 새벽 한 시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새벽 한 시에 어, 불이 잠깐 켜지는 거, 한 시 사 분에 불이 켜지는 거. 여기서 에이엠, 피엠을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피엠이면 저녁이니까 안 되겠죠? 요거를 에이엠으로 바꿔 놓으시고요. 한 시 사 분에 불이 파워가 켜지는 걸로 해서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세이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한 시 사 분에 불이 켜지니까 이제 꺼, 꺼지는 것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누르셔서 한 시 한 칠 분 정도에 칠 분 에이엠에 불이 꺼지는 걸로 세이브를 하시면 프로그램 전체적으로 보시면 한 시 사 분, 새벽 한 시 사 분에 불이 켜지고 그 다음에 한 시 칠 분에 아, 불이 꺼지고 off, 저녁 일곱 시에 불이 on 켜지고 저녁 열한 시에 off 불이 꺼지고, 이런 식으로 스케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시간대로, 원하는 요일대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